자, 이래가지고 자꾸 말 시켜가지고 다 굳어버렸네.
아, 네. 죄송해요.
괜찮아요. 했다고 하면 되지 뭐. 이건 시범 보여드리는 거니까. 자, 이렇게 하고 꽉 눌러서 이렇게 해가지고 발을 굳히는 거예요.
아,
이렇게 잡고 좀 많이 벌리면은 많이 벌려서 굳히고 좁게 벌려서.
아,
근데 처음부터 많이 벌리면 아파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고 여기는 이렇게 튀어나오게 하는 이유가 여기 아까 저기 그림처럼 이렇게 넣게 되면 보행 중에 빠져요 자꾸. 그래서 저는 위에를 좀 덮어요.
아,
이만큼을 덮고 밑에도 이만큼을 덮어요. 이렇게 되게 이렇게 이렇게 되게.
아,
그러면 잘 안 빠지더라고요.
아,
아, 그러면 일상생활을 그냥 해요, 계속?
일상생활 상관없어요. 양말 신고 신발 신고 다니면 다 상관없어요. 아무 괜찮아요.
아,
요거는 단순하게 통증 감소용으로만 쓰는 거예요. 통증 감소. 교정용은 아니에요.
아, 교정용은 아니에요.
교정은 안 돼요. 아까 말, 말했듯이 무지외반 교정은 수술밖에 없어요. 수술.
아,
그래가지고 정형외과 가면은 상태를 보고 수술을 해야, 되, 해야 되겠다 싶으면은 수술시키고 수술을 할 정도 아니면은 그냥 두고 보자고 거의 대부분 그러고 그래요.
지금 저게 재료의 색깔에 따라서 경도가 나타나나요?
네, 진한 색깔이면 좀 단단하고, 예, 연한 색깔이면 좀 흐물흐물하고, 그거는 예, 이거의 양에 따라서 많이 넣으면은 좀 단단해지고.
강한 거고, 음, 부드러운 거고. 네.
그래서
지금은 어느 정도로 해주신 거예요?
지금은 좀, 좀 약, 중간보다 좀 약간 연하게, 예, 연한 정도로 이렇게 한 거예요.
중간 정도 될까요? 저 색깔이면? 연한 거, 연한 거예요? 저 색깔이.
자, 그래서 다 굳었으면 이거를 빼고 뒤로 발 빼보세요. 자, 밑에 부분도 널찍하게 퍼져 있죠. 예,
어,
음,
제가 밑에도 이렇게, 이렇게 안 빠지게, 예, 이렇게 한 거.
빠지진 않게.
이거는 이제 개인 취향이에요. 이제 하시는 분들이 뭐 방법 찾아서 하시면 돼요. 이렇게. 그래서 요거는 오늘 하루 말리시고 내일부터, 예, 내일부터 착용하시면 돼요. 왜냐면 지금 굳, 굳긴 굳었는데 그래도 이제 좀 덜 굳은 면이 있으니까 그늘에서 하루만 말리시면 돼요. 예.